안녕하세요, 쿠리파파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팔척귀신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은 게임 제작자님이 가장 마지막으로 업데이트한 버전이에요. 시작 화면부터 으스스하죠? 팔척귀신 이야기는 쿠리파파의 팔척귀신 동영상 참고해주시고요. 이 게임은 다른 하루님이 만드신 건데 지금은 군대 가셨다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어두운 산속, 숲속인가요? 아무튼 굉장히 무서운 숲속에 있습니다. 여기 뭔가 쪽지가 있습니다. 12십째. 나갈 단서를 찾기 위해 다시 밖으로 나갔다. 숲길에서 또 그녀를 만났다. 그거 아는가? 그녀는 꽤 베이글이다. 팔척귀신이 베이글이라고요? 글쎄요. 몸매는 모르겠지만 얼굴도 과연 베이비 페이스일까요? 아무튼 팔척귀신을 피해서 뭔가 단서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슬렌더맨처럼, 슬렌더맨은 쪽지를 10개 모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부적을 10개 모아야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디부터 이동을 해야 되나? 자, 그럼 한번 뛰어가 볼까요? 저기 부적이 있어요. 부적이 있네요. 부적을 뗄까요? 자, 부적을 떼봅시다. 왜 안 떼지? 하나 모았습니다. 왜 이러지? 소리가 뭔가 이상한데? 뭐지? 무슨 발걸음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팔척귀신 죽었어요. 자, 그럼 다시 시작해볼게요. 부적을 떼면 그 팔척귀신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먼저 이 쪽지를 먼저 모아봅시다. 쪽지를 먼저 모으고, 그리고 아까 옆에 보니까 약간 불빛이 나오는 집 같은 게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일단 뛰어가서 그 집 안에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부적을 떼지 말고 바로 그쪽 집으로 가는... 저거 뭐지? 팔척귀신인데? 어떻게 도망가야 되나? 뭐야? 완전 빨라. 와, 저거. 잠깐만요. 너무 무서운데?
팔척귀신 너무 빠르지 않아요? 아, 이번에는 저 멀리서 보면 도망쳐야겠어요. 슬렌더맨 때처럼. 자, 다시 쪽지 모으고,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또 저기서 나타나진 않겠죠? 이번에는 팔척귀신 보면 바로 도망가야지. 저기 팔척귀신! 도망가자! 뭐야, 쫓아와? 아, 빨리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아, 우와, 뭐야. 뭐 이렇게 빨라? 팔척귀신이 키도 큰데 달리기도 빨라요. 아, 진짜. 여러분, 제가 너무 죽어서 제작자님 블로그를 잠깐 봤는데, 팔척귀신을 피하려면은 그 팔척귀신을 만났을 때 그 숲속에 이런 숲속 있잖아요. 나무에 숨어서 랜턴을 꺼야 된대요. 불빛을 보고 따라오는 거라서 나무에 앉아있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팔척귀신! 도망가야지. 자, 랜턴을 끄고, 랜턴 빨리 꺼! 그리고 여기 앉아있자. 뭐야? 앉아있었는데? 아니, 이 게임 도대체 클리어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 팔척귀신이 너무 빠르고 어떻게 피할 방법이 없는데? 시킨 대로 했는데도 안 되고, 이거 왜 또 왜 이래? 얘는 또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쿠리파파예요. 아, 이거 왜 버그 걸렸나봐요. 아, 다시 끄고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팔척귀신은 자꾸 저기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산 밑을 내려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뭔가 저 밑으로 돌아서 어떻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으로 쭉쭉쭉 조심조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뭐가 보여요. 텐트인데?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뭔가 진짜 육식제, 지치고 배고프다. 두려움을 참고 밖으로 나갔다 왔다. 강하류 절벽 앞 안 텐트에서 문열쇠를 얻었다? 그럼 여기 문열쇠가 있는 건가? 열쇠는 어딨지? 아, 저 본인이 얻었다고? 그럼 여기는 없는 거겠네? 그러면 일단 밖으로 나가볼게요. 아, 무서워서 여긴 정말 돌아다니지 못하겠어. 아, 너무 무서워. 어떤 분 보니까 저기 강물 있잖아요. 강물에 들어가면 죽는데요. 물에 빠져서. 그래서 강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달려가 볼까요?
근데 이 뛰는 발걸음 소리가 팔척귀신 발걸음 소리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쫓아오면은 내 발걸음인지 팔척귀신 발걸음인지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쪽에 건물들이 있네요. 무슨 건물이 있을까요? 와, 학교인가? 공장인가? 아, 무슨 건설 현장 같은데? 자재 같은 게 있고, 아, 뭐가 있나? 쪽지 같은 것도 없고, 아무리 찾아봐도 뭐가 없어요. 팔척귀신이다! 뭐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이번엔 뛰어지도 않고 유유하게 걸어와서 저를 <laughs> 아, 이 게임 너무 무서워요. 아, 이 게임의 특징은 팔척귀신이 너무 빨라서 팔척귀신을 만나면 모든 걸 포기하게 돼버려요. 도망가도 소용없고 나무에 숨어도 안 되고 일단 걸리면 죽습니다. 그럼 어떻게 깨는 거지? 아무튼 이번에는 저 방 안으로, 저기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건물 안에 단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들어왔습니다. 누군가 여기서 살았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다이어리인가? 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 이외 여기에 갇혀버린 사람을 위해서 이 글을 남긴다. 내가 써놓은 매뉴얼대로 행동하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일단 여기서 살아남을 중요한 요소를 알려주겠다. 너가 밖에 있는 그녀와 조우했을지는 모르겠으나 여기서 제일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그녀이다. 하늘한 원피스, 머리에는 챙이 넓고 새하얀 모자를 쓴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다. 하지만 8척이 넘는 키에 창백한 피부를 보면 일단 사람이 아닌 것은 확실하다. 그녀는 빛과 부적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데 만일 그녀의 모습이 보이면 들고 있는 조명장치를 끄고 가능한 한 조용히 이동하길 바란다. 그녀와 조우하게 된다면 긴급상황 1항목으로 가라. 그리고 매뉴얼 옆에 같이 놓아둔 부적 뭉치는 너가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이다. 총 10장, 한 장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잃어버렸다면 긴급상황 2항목으로 가라. 부적 뭉치를 지니고 신사계단을 통해 내려가면 탈출할 수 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기를 써본다. 첫째 밤. 여기 어떻게 오게 됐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픈 머리와 응고된 피를 보니 아무래도 사고를 당한 듯하다. 나는 일어나 병원으로 가기 위해 산을 내려갔다. 사고로 방향감각이 묘해졌는지 산을 내려가도 내려가도 이곳으로 돌아왔다. 일단 여기서 밤을 지내기로 했다. 첫째 밤 수면 후 수면 도중 추위에 잠에서 깼으나 아직 밤이었다. 나는 더 자기로 했고 몇 시간을 더 잤는지 모르겠지만 꽤나 숙면을 취했다.
배고픔에 다시 일어나 밖을 살펴보았지만 아직도 밤이었다. 이때부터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아직도 밤일 리가 없다. 컨테이너에 있는 통조림과 가방에 물로 허기를 달랬고 다시 산을 내려갔다. 20째, 결국 내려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왔다. 포기하고 돌아오는 도중 여성을 만났다. 반가운 마음에 멀리서 그녀를 불렀다. 그녀는 날 발견하고 이쪽으로 뛰어왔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그녀가 가까워지자 그녀의 옷차림이 보였다. 등산에 어울리는 복장이 아니었다. 안색도 안 좋아 보였다. 키도 8척은 돼 보였다. 나는 이질적인 그녀의 모습에 겁에 질려 도망쳤다. 이곳으로 도망쳐 철문을 닫자 그녀의 발자국 소리는 이내 사라졌다. 어쩐지 불안한 느낌이 든다. 만일 다음번에도 산에서 내려가지 못한다면 돌아와 더 이어서 쓰겠다. 긴급상황 2항목. 침대 옆에 놓여있는 서류 가방에 공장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있다. 비밀번호는 모든 페이지를 겹쳐 불에 비추어 보면 보일 것이다. 그 키로 공장으로 들어가라. 아무래도 그 공장은 부적을 찍어내는 공장인 듯하다. 남아있는 재고가 많이 있다. 여기 남아있던 분이 남긴 글인데 부적을 떼는 게 아니라 공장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거기서 부적을 갖고 와야 되나? 아, 그러면 어머, 아, 그림자 보고 놀랐어. 아, 깜짝이야. 그럼 이 가방 안에 열쇠가 있다고? 근데 뭐야, 뭐 비밀번호도 안 보이는데? 아, 저기 페이지를 모두 겹쳐보이라고. 아, 그럼 일단 저 쪽지를 모아야 되는구나. 아, 그래. 그럼 쪽지를 나가서 모아야 되는데 문 열면 팔척귀신 있는 거 아니겠죠? 일단 나가봅시다. 아, 그래요? 그러면 공장으로 가야 되나? 일단 쪽지. 그래, 쪽지를 일단은 자, 빨리 가봅시다. 다른 쪽지를 찾으러. 공장이 어디? 아까 저기 저 건물이 공장인 것 같은데? 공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공장이 보입니다. 아, 여기가 공장이구나. 팔척귀신은 아직 없죠? 어? 근데 뭐야, 여기. 아, 맞다. 공장 들어가는 열쇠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러려면 쪽지를 모아야 되고. 그럼 쪽지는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쪽지는 어디 있는 거야? 왜 안 띄어져? 띄어지질 않아요. 안 움직여요, 잘. 아, 왜 이러지? 여기 뭐 물탱크인가? 쪽지를 찾아야 되는데 도대체 쪽지가 어디 있는 거야? 맵이 엄청 넓은 것 같아요. 아, 무서워서 제대로 가지도 못하겠고 쪽지는 보이지도 않고. 여기 낭떨어진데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날 거 아니에요. 진짜 무섭다. 여긴 무슨 건물일까요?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어디지? 아, 왜 안, 아, 왜 이렇게 잘 안 가죠? 안 가져요, 잘. 이동이 잘 안 돼요. 아, 이 건물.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 괜찮은데? 다행히 죽진 않네요. 근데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죠? 여긴 어디야? 빨리 여길 탈출해야겠어요. 아, 나무 숲을 헤치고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디야. 왜 안 올라가죠? 아, 완전 길 잃었어. 어떡해. 어떡하지? 여기 너무 좁아서 팔척귀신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 자, 올라가 봅시다. 어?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와, 이번에는 뒤에서 저를 팔척귀신이 어택했어요. 와, 이거 뭐야? 여러분, <clears throat> 웬만하면 제가 이 게임을 끝까지 해보려고 그랬는데요. 일단 너무 무섭고요. 그리고 제 실력으로는 너무 무리인 것 같아요. 이 쪽지를 다 모으기도 힘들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별거 없고요. 저는 쿠리파파는 팔척귀신과 당당하게 맞서 싸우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싸울 거냐고요? 싸우는 게 아니고요. <laughs> 장렬하게 그냥 팔척귀신의 모습을, 달려오는 모습을 선명하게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팔척귀신이 분명히 있을 텐데. 팔척귀신 어딨어? 빨리 나와. 나오라고. 어디 있는 거야? 어서 나와, 팔척귀신. 팔척귀신 어딨지? 분명 여기 있는데? 여기 분명 있을 거예요. 부적 있는 데 있더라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딨어? 널 찾아가겠어. 팔척귀신, 나오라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응? 팔척귀신! 이리 나와. 이리 나오라고. 또 찾으니까 없네?
이상하네. 팔척귀신이 나와야 되는데. 저기 있다. 그래, 좋아. 덤벼. 이리 와봐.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더 이상 진행 불가합니다. 제 실력으로는 못하겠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